안녕하세요, 뭐해십니다.
모이십니다.
저희가 오늘은 멕시카나에서 새로운 신메뉴인 까르보 불닭치킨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이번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치킨의 모습을 한번 봐볼까요? 예, 모델이 음, 강다니엘 님이시네. 오,
오, 대박이다.
냄새가 근데 까르보 불닭 냄새가.
음.
그리고 지금 이벤트로 여기 신촌점인데 신촌점 이벤트로는 여기 핫도그를 주시는데 미니 핫도그거든요. 하나를 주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추가로 치즈 돈가스
야,
세 개를 시켰습니다.
맛있어 보이네요.
자, 그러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기 위해서 장갑을 준비했어.
치킨은 또 뜯는 맛이 제맛이니까.
준비 완료.
닭다리 뜯을 준비하려. 그러면 닭다리 먼저.
닭다리 먼저 짠.
오, Cheers. 음,
음, 매콤하다.
음. 진짜 먹자마자 그 까르보 불닭 맛이 확 나네.
음, 음.
생각보다 그렇게 안 맵네.
어, 내 기준에서 생각, 살짝 엄청 매운 느낌은 아닌 것 같아. 그냥.
음, 나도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음.
음. 치즈, 치즈 돈가스도 먹어볼까?
그래. 치즈도.
이게 치즈 그 좀 고소한 그것 때문에 매콤한 이거랑 잘 어울린다고 했어.
안에 치즈가 든 거지?
음, 음.
음.
치즈가 엄청 두껍네.
그러니까. 돈가스의 두께만큼 치즈가 있어.
치즈도. 까르보 불닭을 좋아하시면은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소스도.
이게 맵기를 선택하는 게 있었나 주문할 때?
맵기는 선택할.
아, 그래? 좀 더 뭔가 불닭을 좋아하는 분들은 더 매운 거를 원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근데 그 시중에 팔잖아, 불닭 그 소스를.
그지?
그거를 만약에 좀 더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같이 먹으면 진짜 좀 좋겠다.
음. 음. 근데 계속 땡기는 매움이야.
음.
맛있어. 와, 너무 매워서 못 먹겠다 그런 건 아니야.
나도 살짝 맵찔인데 맛있게 매운 맛인 것 같아.
나도 나도 진짜 맵찔인데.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은 진짜 근데 거의 안 매울 것 같아.
어, 맞아.
무조건이야 나는.
<laughs> 잡아달라고. 어, 좋아. 여기다 놔?
응. 돈까스 저 자를까? 돈 핫도그?
여기.
오, 귀여워.
어, 찹쌀이네 안에가.
안 보이려나?
음.
음.
한번 마지막으로 찍어서 이야, 야무지게.
찍어서 채서.
음.
음. 자, 저희가 오늘 멕시카나 치킨의 신상 까르보 불닭 치킨을 먹어봤습니다. 오늘 이 먹어본 멕시카나의 까르보 불닭 치킨을 다섯 글자로 표현하면은 뭐가 있을까?
아, 다섯 글자로. 어, 멕시칸 반란.
음, 멕시칸 반란. 왜 멕시칸 반란이야?
음. 사실 멕시카나가 어릴 때는 진짜 좀 되게 맛있고 그런 느낌인데 요즘에 너무 경쟁업체들이 많이 생겼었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다 보니까 어, 이런 좀 임팩트 있는 게 오랜만에 좀 출시가 되지 않았나. 그래서 멕시칸 반란.
음, 좋은 것 같아. 나는 맛있게 맵다?
음,
이게 나도 매운 걸 잘 먹진 못하는데 먹었을 때 매콤해, 매콤한데 그렇게 맵지도 않으면서 계속 먹고 싶은 그런 매운맛.
음, 음,
그래서 맛있게 맵다. 그러면은 저희 오늘 까르보 불닭 다들 한번 먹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맞나요?